안녕하세요. 류창헌 세무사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요, 오랜만에 그 주택 비과세와 관련해서 또 한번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. 어, 기재부에서 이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 날 발표된, 어, 예규와 관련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주택자가, 즉 네 채 있으신 분이 한 채 뭐 팔고 세 채 남았고 또 한 채 팔고 일시적 이 주택이 됐는데, 이때 이제 이게 비과세 되냐, 그러면 언제부터 또 그 기산을 하냐, 이제 요런 내용인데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사실관계는 이렇습니다. 어, 일단은 그 집이 이, 이분은 이제 사주택자인데요. 어, 십육 년 구월부터 이렇게 순차적으로 A, B, C, D를 이십 년 일월까지 취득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A주택은 멸실할 거고요. 어, 멸실해서 뭐 이제 텃밭으로 뭐 그냥 이렇게 쓴다라고 하고요. 분양권 없고요. 재개발 이런 게 아니고. 그 다음에, 어, C 아파트도 이제 팔 거라고 합니다. 근데 이거는 그 과세로, 즉 세금을 내고 판다라는 것이고요. 그러면 지금 남은 주택은 이 B와 D 두 채만 남았죠. 그러면 이걸 가만히 보면, 어, B 취득일로부터 일 년 이상 돼서 D를 취득을 했고, 그 다음에 이 D가요, 청주가 보니까 이십 년 유월 십구일 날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. 즉, 어, 이십 년 일월에 취득할 때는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었기 때문에, 어, 그 저희가 삼 년이 적용이 되죠. 즉 D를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 안에만 B를 팔면 될 것인데, 이제 그 삼 년까지는 알겠는데, 중요한 거는 야, 직전에 이 C 팔았는데 그럼 이 C 판 날로부터 이 년 지나야 비과세가 되냐, 아니면, 어, 그 일시적 이 주택이니까 이 그 B 아파트가 취득일부터, 취득일부터 그 이 년 지났으니까 그냥 바로 비과세가 되냐, 즉 C 아파트를 팔고 그냥 즉시 팔아도 비과세가 되느냐, 아니면 C 아파트를 판 날로부터 이 년이 지나야지만 비과세가 되느냐, 이제 이런 질문인데요. 이거 얼핏 보면 이거 그 취득일부터 보는 거 아닌가요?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어, 물론 이제 그 말이 맞습니다. 맞는데요. 어, 기존에 저희가 이제 그 기재부에서 이, 그 이십 년 이월 십팔일 날 발표한 사례에서는요, 요 에이비씨 세 채 중에서 이 C를 이십 년도에 파는 걸로 해서 이렇게 사례가 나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요게 이제 혼란이 좀 많았습니다. 이게 이십일 년도에 팔면 좀 달라지는 거 아니냐 라고 해서, 어, 저희 이제 그 세무 대리 이쪽에서도 좀 혼란이 많이 있었는데요. 음, 결론은 어, 이 그 기재부 이 사례처럼 이십 년에 팔았든 아니면 지금 요 사례처럼 이십일 년도에 팔았든 간에 내가 세 채 이상이었는데 순차적으로 팔고, 팔고 나서 남은 집이 일시적 이 주택이라고 하면, 어, 취득일부터 기산한다 이거죠. 그래서 이제 질의 내용은 A주택 멸실하고, 이제 멸실했으니까 집이 없는 상태고요. 그 다음에 C주택은 세금 내고 과세로 팔고, 근데 남은 B와 D가 일시적 이 주택인 상태에서 이 B주택을, 어, 그 양도할 경우 비과세가 가능한지 이제 이게 질문이었는데요. 어, 답변은 이거죠. 비조정 대상 지역에 종전주택을 소유하고 있고 또 그 비조정 대상 지역에 신규 주택을 취득한 경우는 어, 뭐 종전주택 취득일로부터 일 년 이상 지난 후에 신규주택 취득하고 신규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이죠. 비조정만 꼈다면 삼 년이라고 했죠. 삼 년 안에 종전주택을 팔면, 어, 비과세가 가능하다. 그러면서 그 기산일은, 어, 기존 해석, 어, 기재부 요 쟁점 일을 참고해라. 쟁점 일이 이 내용이죠. 집이 세 채가 있었는데 C를 과세로 팔았더니 남은 집이 일시적 이 주택이더라. 이럴 경우 그 이 일시적 이 주택 A주택을 팔 때 기산일이 취득일이냐 아니면 직전주택 C주택 양도한 이십 년 십이월부터, 십이월부터 이 년을 더 갖고 있어야 되냐, 요 내용이죠. 그래서, 어, 그 쟁점 일의 답은 그 취득일부터 봐라, 이제 요런 내용이죠. 그래서 저희가 집이 뭐 다섯 채든 네 채든 세 채든 간에 순차적으로 다 팔고 남은 집이 일시적 이 주택이라고 그러면, 그러면, 어, 취득일부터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전에 이제 제가 여기 만든 표죠. 어, 이십일 년 일월 일일 현재 일 주택으로 넘어왔다라고 하면 요거는 이제 취득일부터 종전주택 혹시 과세인지 비과세인지 관계없이 일 주택으로 넘어왔은 경우는 요거는 취득일부터 봐주겠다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십일 년 일월 일일 현재 만약에 집이 두 채로 넘어왔다고 그러면 그게 일시적 이 주택인지 아니면 일시적 이 주택이 아닌지를 먼저 구분을 해서 일시적 이 주택이다 그러면 만약에 세 채에서 두 채가 된 일시적 이 주택이다 라고 하면 취득일일 것이고요. 그 다음에, 어, 그 두 채였다가 한 채가 된 상태에서 새로 취득해서 일시적 이 주택이다 라고 하면, 어, 그 종전주택 그 판 과세냐 비과세냐에 따라서 취득일 양도일이 그 기산점이 틀려지고요. 그 다음에 일시적 이 주택이 아니다라고 하면은, 어, 종전주택 양도일부터 따져주면 되고요. 그래서, 어, 최근에 그 나온 그 해석 사례인데요. 어, 그 기존의 내용은 이게 이십 년이라서 조금 이십일 년도에 그 판 경우는 어떻게 되냐, 이제 요런 좀 궁금점이 있었는데 그거를 좀 해소시켜준 그런 사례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